네, 안녕하세요. 농구알려주는 조강 조현입니다. 자, 내 맘대로 승부예측 분석 컨텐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 자, 세 경기 준비되었습니다. 자, 일 경기 서울 에스케이 전주 케이씨씨, 이 경기 창원 엘지 수원 케이티, 삼 경기 울산 현대모비스 고양 캐롯. 자, 승부 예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경기 서울 에스케이 대 전주 케이씨씨. 자, 승부 예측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기록 순위를 한번 지켜볼게요. 자, 서울 에스케이 케이씨씨. 자, 서울 에스케이는 어느새 하위권에서 오 할 승률을 맞춰서 다시 오 위까지 올라왔죠. 최준용, 최성원이 복귀함으로써 지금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득점 평균 일 위 자밀원이, 어시스트 일 위 김선형 자리 잡고 있죠. 자, 그리고 전주 케이씨씨. 자, 지금 구 위에 랭크되어 있죠. 지금 이번에 승리한다면 육, 육 위까지 바라볼 수 있는 지금 자리에 있는데, 지금 하위 중위권들이 지금 혼돈이어가지고, 자, 공교롭게 리바운드 일 등이 라거나 이렇게 딱딱딱 있네요. 참 공교롭게. 자, 상대 전적을 한번 볼게요. 상대 전적은 에스케이가 전부 다 승리하였죠. 자, 평균 득점에서 좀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실점에서는 전주 케이씨씨가 조금 더 낮고, 근데 평균 리바운드도 라거나 덕분에 더 앞서고 있고, 평균 어시스트에서는 아까 일 위가 김선형이기 때문에 어시스트 조금 앞서는 서울 에스케이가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평균 득점 칠십육 점 오 점 대 육십팔 점, 약 칠 점 정도가 아니라 한 팔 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삼 점 슛에서 좀 많이 차-, 부진하다는 걸, 그 전주 케이씨씨는 삼 점 슛이 터져야 되는데, 자, 보시면 육 점 육, 오 점. 자, 이렇게 리바운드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나마 시소 게임을 탔었던 거고, 지금 현재 분위기로서는 전주 케이씨씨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자, 승부 예측 상위권으로 가고 싶은 서울 에스케이, 중위권으로 가고 싶은 전주 케이씨씨죠. 지금 순위로 봤을 때. 자, 서울 에스케이 지금 마지막 엔트리 최준용, 최성원이 눈에 띕니다. 자, 이제 완전체. 자, 서울 에스케이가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죠. 최성원, 최준용 복귀하고 나서 지는 법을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최준용이 볼 handler를 해주니까 이제 김선형이 굳이 자기가 치고 나오지 않고 충분히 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김선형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서울 에스케이가 자랑하는 빠른 농구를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수비를 강화하려고 최성원을 쓰고 있는데 공격까지 잘해주고 있으니 지금 통합 우승했을 때 포스가 점점 나오고 있어요. 기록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십오 득점, 육 리바운드, 득점까지 해주고 있어요. 최준용이 리바운드도 많이 해주고 있고, 자, 어시스트 열 개, 무려 열 개, 엄청나죠? 이게 엄청난 거예요, 진짜. 어시스트가 정말 대단한 거고. 그래서 그럼 근데 김선형 득점이 지금 줄었지만 그럼에도 승리했죠. 부진했지만 그게 최준용의 힘입니다. 어시스트 네 개 했고 김선형이 좀 부진했어요. 삼십 분을 뛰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최준용 때문이다. 그리고 허일영도 짧은 시간 내에 득점을 많이 해줬어요. 야투도 좋았고 파울이 네 개여서 출전 시간이 좀 줄었고, 최성원, 자, 득점은 아쉽지만 수비를 수비 전문이기 때문에, 하지만 삼 점도 두 방이나 넣어줬죠. 자, 자밀원이가 상대적으로 골대, 골밑이 약한 서울 삼성을 아주 폭격을 했죠. 삼십칠 득점 십오 리바운드. 필드골 저희 이 점슛 야투 성공률도 아주 좋고 아주 자밀원이가 폭격을 했어요. 양우섭도 수비 열심히 해주었고, 그 다음에 최현혁은 아직은 못 뛰고 있고, 홍경기도 그렇고, 최부경, 오재현. 오재현도 수비 로테이션 하느라고 이정현이랑 까드진 김시래를 막으려고 많이 뛰었겠죠. 자, 부진했는데 서울 에스케이가 승리했다는 거는 이제 저력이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주 케이씨씨 마지막 엔트리, 또 엔트리의 변화가 있어요. 지금 보면 송동훈이랑 빠지고 박경상, 이진욱이 들어왔어요. 자, 허웅이 달라졌다. 허웅이 영리해지기 시작한 것 같다. 시즌 초에는 혼자 해결을 하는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그래서 팀이 많이 졌고 힘들어했는데 지금은 자신에게 몰리는 수비수를 이용해 동료들의 찬스를 봐주고 있다. 자, 이따 볼 건데 기록지에 어시스트 여덟 개. 그리고 전주 케이씨씨 승리 공식인 가드진이 득점을 사십 점 해주었고 거기에 허웅의 어시스트까지 더해지면서 고양 캐롯을 잡아냈다. 이제 답을 찾은 것 같으니 계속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자, 허웅 이십삼 득점, 필드골 성공률도 완-, 엄청 좋죠. 야투 성공률, 삼 점 성공률, 그리고 어시스트 여덟 개. 이게 엄청난 겁니다. 이게 이제 자기만 욕심 부리는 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봐준다는 거예요. 뭐 정창영은 말도 없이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꾸준합니다. 김지환이 좀 부진했어요. 김지환까지 터졌다면 아마 고양 캐롯을 더 쉽게 이겼겠죠.
자, 라건아가 좀 부진했어요. 지금 경기 시간도 얼마 되지 않았고 좀 짜증이 났나봐요. 이승현 리바운드는 잘해줬는데 득점 요즘 조금씩 살아나는 기미가 조금씩 꿈틀거리고 있어요. 지금 출전 시간도 많아지고 많고 십이 리바운드 해줬으니까 팀 공헌도가 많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깜짝 활약하는 이 론데 홀리스, 이 짧은 시간 내에 십칠 득점 육 리바운드, 지가 쏘고 지가 잡는 약간 그런 퍼포먼스를 보이죠. 그런데 시속 게임에서도 이 정도 해줬다는 거는 점점 적응을 해나가는 것인가 라는 의문 부호가 생기긴 해요. 자, 그리고 이근희 중요할 때 삼 점 슛을 터쳐줬죠. 팔 득점. 이근희 삼 점 많이 터진다면 전주 케이씨씨가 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박경상 뭐 별 활약은 없었고, 자, 다시 돌아와서 근데 하지만 승리 예측 및 분석 결과는 서울 에스케이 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최준용이랑 최성원이 없는데도 일, 이 라운드를 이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경기력이 올라왔고 전주 케이씨씨도 경기력이 올라왔지만 이게 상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에스케이가 좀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포지션 분석을 해볼게요. 자, 가드에서는 서울 에스케이가 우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김선형, 최선형, 아, 최성현이래. 왜 최성현도 있어? 최성원, 그리고 오재현 이렇게 있는데 뭐 홍-, 양우섭도 있고 홍경기도 있지만 일단 지금 게임을 제일 많이 뛰는 선수들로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허웅, 정창영, 김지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비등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김선형이 뛰어준다면 아마 막을 사람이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최성원도 지금 공격력까지 있고, 최성원, 오재현, 홍경기 그리고 양우섭까지 허웅을 엄청나게 견제를 할 거예요. 그래서 허웅이 많이 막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최성원 그리고 그 최준용이 없을 때 그래서 케이씨씨가 패했습니다. 상성상 되게 안 좋아요. 자, 그리고 포워드는 비등하다고 봅니다. 최준용, 허일영, 최부경, 이승현, 론데홀리스, 이근희. 자, 이거는 솔직히 최준용의 존재 때문에 비슷하다고 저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센터진 서울 에스케이 우세라고 봅니다. 물론 리바운드 일 위 라건아가 있지만 득점 일 위 자밀 워니가 지금 기량에서 더 좋다고 판단을 하고, 이제 최준용이랑 최성원이 왔기 때문에 이제 분산이 많아질 거예요. 수비 분산이. 일, 이 라운드 때는 김선형, 자밀 워니만 막으면 된다고 했는데도 패배를 하였기 때문에 이거는 센터진도 자밀 워니가 좀 풀어지기 때문에 센터진도 서울 에스케이가 우세하다고 봅니다. 자, 포인트는 가드 수비 전문, 그리고 론데 홀리스 자, 서울 에스케이. 서울 에스케이가 일, 이 라운드 다 승리했다고 했죠. 그 이유는 앞선 수비가 강하기 때문. 허웅을 어떻게 막느냐 아까 위에서 설명했죠. 자, 삼 라운드 또한 이 분위, 이 부분에서 승패가 갈릴 거예요. 그리고 최준용, 최성원이 없을 때도 승리를 하였고 확실히 달라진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가 지금 이렇게 풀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감-, 김선형, 자밀원이가 편하게 농구를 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일 것 같다. 계속 위에서 설명했던 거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풀어가야 한다. 자, 전주 케이씨씨 견제를 당하든 어찌됐든 허웅이 해줘야 돼요. 자, 정창영 꾸준히 해주고 있고 김진혁 승리 공식이죠. 가드진에서 사십 점 이상 해준다면 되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론데홀리스가 고양 캐롯전처럼 거의 이런 말도 안 되는 활약을 보여준다면 전력 차이가 많이 나는 상대지만 이길 수 있다. 이렇게 경기를 풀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키포인트는 이근희의 삼 점일 것 같아요. 이근희가 터져준다면 그래도 좋은 경기를 하지 않을까. 혹시 혹은 이기지 않을까, 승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변수입니다. 변수는 다 적어놨어요. 그리고 유튜브는 지금 찍고 있고, 자, 서울 에스케이 변수입니다. 허웅 수비 실패, 김선형, 자밀원이 부진, 그리고 삼 점 슛이 에스케이도 터져줘야 돼요. 삼 점 슛 부진하면 서울 에스케이도 패배할 수 있다. 그리고 골밑이 여기도 안 적어놨지만 골밑이 장악이 당한다면 아마 서울 에스케이도 많이 힘들 거예요. 그리고 전주 케이씨씨 승리 공식 완성, 가드진의 사십 득점 이상, 그리고 이근희 등 선수들이 삼 점슛 폭격, 그리고 라건아의 골밑 장악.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케이씨씨가 힘들어 보이지만 지금 그래도 변수를 적어놨고, 하지만 저는 서울 에스케이의 승리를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경기 창원 엘지 대 수원 케이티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발행을 하고요. 자, 이제는 창원 엘지. 자, 창원 엘지 대 수원 케이티 경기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기록 순위 한번 볼까요? 창원 엘지가 어느새 삼 위까지 올라왔어요. 삼 위까지. 만약 이번 경기를 승리한다면 이 위까지 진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데, 이제 안양 케이지씨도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디 갔습니까?
수원 케이티 여기 있습니다. 무려 어느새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최하위로 결국엔 돼버렸네요. 전주 케이씨씨가 승리를 하는 바람에. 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자, 달라진 창원 엘지 지금 많이 달라졌어요, 팀이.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수원 케이티 경기 한번 분석해 볼게요. 창원 엘지 엔트리 저스틴 구탕이 좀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포워드에서 희소식이죠. 김준일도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 있고, 이관희도 지금 괜찮게 활약을 해주고 있고, 이관희 사용법, 창원 엘지 이관희 사용법을 안 하는 것 같다. 이관희의 출전 시간이 길지는 않지만 득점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승부처에는 이관희 빼고 이재도 윤-, 윤원상을 투입하는 방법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는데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관희는 영웅 심리가 있기 때문에 뭐든 시도를 할 것입니다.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수원 케이티 하, 한숨밖에 안 나오는데 이거 왜 이렇게 한 명만 정성우만 있으면 될 텐데. 음, 언제까지 고집을 이어갈까? 수원 케이티 코칭 스태프들 언제까지 고집을 부릴지 관건입니다. 정성우 외에 가드가 최소 한두 명은 있어야 되는데 엔트리 아까 이거 지워도 돼요, 사실. 왜 넣는지 의문이에요. 아직 늦지 않았을 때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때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이 박지원, 최창진, 최성모, 김준환 등 누가 되었든 백업 가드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야 팀이 안정이 됩니다. 그래야지 정성우의 어깨가 좀 가벼워질 거예요. 자, 기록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재도 그리고 윤원상 부진했죠. 부진했는데 불구하고 승리를 하였어요. 그 이유는 아센마리의 활약, 그리고 이건희 잘해줬고, 서민수의 그래도 이 꿀같은 득점, 그리고 저스틴 구탕 잘해줬죠. 이 선수가 삼 점 슛이 시도가 하나도 없다는 게 좀 의문인데, 어, 미들, 미들슛 자유투로만 득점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부진했지만 이제도 부진했지만 승리를 했다는 거는 뭐 대구 한국가스공사가 못했다는 거죠. 음, 별로 수비력이 많이 강해진 것 같아요, 봤을 때. 자, 그리고 수원 케이티 하윤기가 무려 이십칠 득점을 했는데 엄청난 활약을 했는데 패배를 하였네요. 이건 필드골 성공률도 야투 성공률도 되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정성우도 잘해줬어요. 십이 득점 사, 필-, 성공률 좋고 어시스트가 아쉽긴 한데 이게 혼자 부담을 짊어져서 그래요, 혼자. 그리고 김영, 김영환 짧은 시간 내는, 짧은 시간 아니지만 구득점 해줬고, 양홍석도 아, 삼 점 슛이 좀 아쉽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육 득점을 해줬죠. 이제이 아노스케도 득-, 근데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 득점력이 매우 아쉽고, 나머지는 뛰지를 못했죠. 지금 가드를 보면 정성우 삼십칠 분, 최창진 이 분, 그리고 김준환 빵 분, 최성모 구 분. 어허, 이거는 그냥 정성우 혼자 뛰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언제까지 이런 고집을 부릴지 궁금하네요. 자, 저는 창원 엘지가 승리한다고 봐요. 자, 상대적으로 골밑이 약한 것 같아요. 지금 창원 엘지에 비해서. 자, 평균 득점이 매우 낮죠. 칠십육 점 육 득점, 패패패패패 계속 패하고 있죠. 그리고 창원 엘지는 달라져서 연승을 타고 있고, 평균 실점에서 칠십칠 점 구 그리고 팔십 점 육, 이거 득점 마진에서 마이너스니 이길 수가 없죠. 그게 연패에서 나타나는 거고, 리바운드에서도 매우 딸리고 어시스트도 딸리고 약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 라운드 때도 졌고, 이 라운드 때는, 아, 일 라운드 때는 개박살 났고, 이 라운드 때도 어떻게 보면 많은 점수차로 졌다고 봅니다. 거의 이십 점 차이가 나고 있죠, 평균 득점이. 그리고 포지션 분석, 이재도 이관희, 윤원상, 정성우, 최성모, 최창-, 최창진. 솔직히 이거 최창진이랑 최성모는 빼도 돼요. 안 적어도 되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뛰었던 선수를 넣었고, 그리고 이재도 이관희, 윤원상이 훨씬 우세하다고 봅니다. 포워드진 저스틴 구탕, 정희재, 서민수, 이승우, 양홍석, 김영환, 이노시케, 김동욱. 여기서 저스틴 구탕이 살아나지 않았다면 수원 케이티가 유리하다고 제가 우세하다고 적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살아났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 아노시케가 부진하고 게임도 와-, 퐁당퐁당, 지금은 노장들이기 때문에 비등하다고 남겼습니다. 센터진은 창원 엘지가 많이 우세하죠. 랜드리 은노코 부진하고 있고, 하윤기도 국내 선수라 아셈 마레이를 막을 수 있을지, 게다가 아셈 마레이랑 단테 커닝햄을 막을 수 있을지 의문 부호가 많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경기 포인트는 아셈 마레이 대 포워드예요. 그 이유는 창원 엘지는 상대적으로 약한 수원 케이티 골밑을 공략을 해야 합니다. 일, 이 라운드 때 승리 요인이 바로 리바운드이기 때문이에요. 아셈 마레이가 십이 점 오육 리바운드인데 하윤기는 육 점 삼구, 거의 두 배 차이죠, 리바운드가. 그래서 골밑 싸움에서 얼마나 이겼는지 보여주는 지표이다. 철저히 이용해야겠죠, 골밑을. 그리고 골밑이 강하다면 외곽도 살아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도 윤원상 등 선수들이 살아나겠죠. 그게 창원 엘지가 수원 상대로 강한 이유입니다. 자, 수원 케이티 어쩔 수 없이 포워드에서 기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가드진은 정성우 혼자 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포워드에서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양홍석은 꾸준히 해주고 있고, 하지만 로또를 기대할 수 있, 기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 로또는 누구냐? 아노시케입니다. 아노시케가 득점을 이십 점 이상 해주어야 승산이 있다고 저는 봐요. 그리고 코칭 스태프가 고집을 버리고 어떤 뉴페이스의 가드를 쓸지 저는 그게 언제일지 궁금합니다. 자, 창원 엘지 변수, 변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변수는 이재도 이관희의 동반 부진, 그리고 아셈 마레이가 골밑에서 부진을 한다면 패배할 수도 있고, 당연히 리바운드에서 패배를 한다면 게임이 힘들어지겠죠. 그게 강점인데. 자, 그리고 수원 케이티 포워드의 대량 득점, 아까 로또를 노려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리바운드에서 많이 밀리지 않거나 혹은 승리하거나, 그거 화력을 필요하려면 랜드리 은노코의 화력이 필요하겠죠. 자, 이러, 이게 여기까지 이 경기 분석이었고요. 자, 마지막 삼 경기 울산 현대모비스 고양 캐롯 분석을 해볼게요. 자, 먼저, 그래, 먼저 순위부터 볼게요. 울산 현대모비스 고양 캐롯. 자, 울산 현대모비스 이 위, 고양 캐롯 삼 위. 지금 랭크되어 있죠. 고양 캐롯 지금 위태위태해요. 이제 어떻게든 승리를 해야 돼요. 근데 울산 현대모비스가 지금 기세가 좋은데 지금 어떻게 될지. 울산 현대모비스는 일 위를, 일 위로 치고 나가려면 지금 여기서 승리를 해야 돼요. 일 위를 따라가려면. 자, 다시 살아난 론제이 아바리엔토스의 현대모비스, 그리고 사라진 포스 고양 캐롯, 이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현대모비스 김태환, 김동준 대신 들어왔죠? 게이지 프림, 오케이. 역시 론제이 아바리엔토스, 서서히 경기 감각을 찾아가는 아바리엔토스. 아바리엔토스가 살아나자 다른 선수들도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그 파생되는 공격으로 인해 사 쿼터에 삼십오 득점을 했어요. 그래서 승리를 하였죠. 자, 일, 이 라운드에서 모두 패했는데 과연 승리를 할지 궁금해요. 자, 론제이 아바리엔토스 이십이 득점, 칠 리바운드, 칠 어시스트, 거의 트리플 더블급 활약. 게다가 사 스틸까지. 성공률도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경기를 거듭할수록. 그리고 이우석이 잘해주었고, 그 다음에 장재석도 보이지 않는 지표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게이지 프림도 이십 분 뛰었는데 엄청난 활약을 해줬고, 서명진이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죠. 함지훈, 함지훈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칠칠, 같은 칠칠, 칠칠칠. 자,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했네요. 두 명의 선수가.
정말 대단해요. 여기 사 쿼터에 삼십오 점을 넣어서 역전승을 했죠. 수원 케이티 상대로. 엄청난 공격력인 것 같아요. 승부처에서. 자, 자, 고양 캐롯, 이정현, 한호빈, 김세창, 김진유, 김진유가 빠졌어요. 포스 어디 갔어? 무서운 공격력을 자랑하는 포스 어디로 사라졌을까? 했는데 그 분석을 해보니 센터진의 부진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종현, 박진철 등 국내 빅맨들이 활약이 없으면 절대로 고양 캐롯은 강팀이 될 수 없어요. 골밑이 강해야 수비에서 강점도 발휘되고 공격에서 슈터들이 좀 더 편하게 슛을 던져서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국내 빅맨들의 각성이 필요합니다. 수비의 끝은 리바운드다 라는 말 알고 계시죠? 기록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호빈은 얼마 뛰지 못했고 이정현, 전성현이 잘해줬죠. 둘이 엄청나게 많이 던졌는데 그래도 득점을 많이 해줬고 둘이 어시스트가 좀 많이 부족하네요. 가드진에서. 그래서 패배한 것 같은데 이종현, 아 진짜 계륵이네요. 계륵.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데이비드 사이먼 공격을 이 점슛 여덟 개 쐈는데 이게 좀 많이 부진했네요. 많이 부진했어요. 김세창 잘해줬어요. 그리고 최현민 리바운드는 잘해줬지만 삼 점 슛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로또 실패. 조한진이 삼 점 슛 많이 넣어줬죠. 이 둘이 위, 바뀌었으면 어땠을까? 슛감이 좋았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죠. 그리고 디드릭 로스 리바운드를 잘했지만 득점에서 좀 아쉬워요. 게임을 많이 못 뛰었기 때문에, 여기엔 라건아가 있기 때문에 골밑이 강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디드릭 로스에 뛰려면 국내 빅맨들이 어느 정도 해줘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게임을 한 것 같아요. 케이씨씨 상대로 이게 약점에서 드러났죠. 자, 울산 현대 모비스 승. 물론 고양 캐롯이 다 이겼죠. 근데 이 라운드 때 론제이 아바리엔토스가 안 뛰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그리고 울산 현대모비스 일 점 차로 아쉽게 졌죠. 그리고 고양 캐롯이 무서운 기세에 백십이 점을 넣었다는, 넣었다는 엄청 활약을 했던 일 라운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는 아쉽게 일 점 차로 패배를 하였죠. 자, 포지션 분석. 그리고 현대모비스가 우세하다고 봅니다. 가드진은 아바리엔토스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이정현이 잘하고 있지만 아바리엔토스 그리고 서명진까지 있기 때문에 현대모비스가 우세하다고 보고, 그리고 고양 캐롯 포워드가, 포워드는 고양 캐롯이 우세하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이우석이 잘하지만 함지훈도 잘하지만 그래도 전성현이 있고 용병까지 껴있으니 더 우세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골미 현대모비스가 우세하죠. 과연 게이지 프림 그리고 렌 심슨 그리고 장재석 어떻게 막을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국내 빅 맨으로는 절대 막을 수가 없어요. 근데 디, 디드릭 로슨이 뛰지 않으면 이 포워드진도 지금 비등해지거나 혹은 울산 현대모비스가 더 유리해질 수도 있어요. 이 사이먼이 뛴다면 예, 게이지 프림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종현 국내 빅 맨들의 활약이 필요한데 그게 좀 어려워 보여요. 솔직히 얘기하면 의지가 그렇게 강한 선수가 아니에요. 이거는 계륵이에요. 계륵 진짜. 자, 골밑 공략, 골밑 방어. 현대모비스 상대적으로 약한 공략, 골밑을 공략해야 된다. 아바리엔토스가 앞선에서 흔들고 그 다음에 게이지 프림이 골밑 공략을 한다면 삼 라운드에서는 어쩌면 쉽게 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 이유는 고양 캐롯이 지금 경기력이 나쁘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고, 변수는 포워드진의 득점입니다. 결국 가드진의 득점만으로는 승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포워드진에서 득점을 해줘야 하고 이정현, 전서, 전성현의 득점을 최대한 막아야 돼요. 과연 이걸 막을 수 있을지. 그동안 이것 때문에 패배했는데 아직 건재합니다. 고양 캐롯은, 저 두 선수는. 그리고 고양 캐롯 어떻게든 골밑을 막아야 내야 해요. 게이지 프림이 생각보다 골밑이 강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막을지. 수원 케이티 경기를 봤으면 충분히 대처가 가능해 보여요. 하영기가 어떻게 했는지. 근데 하영기 같은 선수가 없기는 해요. 하지만 이종현이 더 그 wingspan이 길기 때문에 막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 부호가 있긴 한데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사이먼이 뛰면 득점력이 부족해지고, 아, 디드릭 로슨이 뛰면 골밑이 약해지고, 딜레마죠, 딜레마. 그리고 아브라인투스까지 막아야 되니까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하지만 전성현, 이정현이 꾸준히 터져주고 있고, 그리고 최현민이 로또 삼 점씩 터져준다면 어쩌면 천적관계를 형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변수, 변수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모비스는 당연히 아바리엔투스가 부진하거나, 그리고 게이지 프림의 골밑 공략이 실패한다거나, 아니면 포워드 득점이 전혀 없다. 그러면 천적관계 형성으로 패배를 할 거예요. 자, 고양 캐롯. 골밑이 장악이 안 당하면, 골밑을 오히려 역으로 장악한다면 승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성현, 이정후의 대량 득점, 뭐 최현민 삼 점슛이 됐다든지 조한진이라든지 득점을 해준다면, 한호빈 등 삼 점슛이 터져준다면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바리엔투스 수비를 성공한다면 고양 캐롯이 승리하겠죠. 천적 관계를 형성을 할 거예요. 자, 정리를 한다면, 자, 일 경기 서울 에스케이 대 전주 케이씨씨는 서울 에스케이가 승리한다고 보고, 자, 이 경기 창원 엘지 수원 케이티는 창원 엘지가 승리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삼 경기 울산 현대모비스 고양 캐롯은 울산 현대모비스가 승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이 KBL 프로농구를 보는데 재미 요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요일 경기는, 일요일 경기는 제가 해, 그, 작, 영상 제작과 블로그 작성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토요일날 경기를 하는 팀이 있어가지고 경기를 보고 리뷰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제가 따로 준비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해해 주시고, 자, 영상 끝낼 건데 이 영상 끝낼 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린다고 하면서 이 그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이 영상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한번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